재단 비리와 부실 경영에 오명을 벗지 못한 제주국제대학교가 최근 학교를 인수할 재정기여자 모집에 들어갔습니다. 사실상 외부 구원 투수로 재정난을 해결할 상황에 이른 제주국제대의 현 주소를 짚는 연속 기획을 마련했는데요. 그 첫 번째 순서로 재학생들의 이야기를 임연희 기자가 듣고 왔습니다.
산천단보다 높은 중산간에 있는 제주국제대학교. 막바지 시험 기간 학생들로 북적여야 할 캠퍼스가 고요합니다. 구내식당은 아예 문을 닫았습니다. 교내엔 편의점마저 없어 끼니를 때울 곳이 없는 학생들. 차를 타고 시내로 나가거나 이것도 여의치 않을 땐 학교 옆 공기업에 찾아가게 됩니다.
이제 공기업이 있는데 거기에서 운영하는 식당에 가서 먹고 있습니다. 나 학교 자체에서 운영하는 구내식당이 이제 매일 운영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학기는 또 운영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고.
학생들이 3, 3, 5 모여서 쉴 편의시설도 문을 닫았고 중앙도서관으로 가는 계단은 곳곳이 부서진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불이 꺼진 도서관 열람실. 5월이 다가오는 이 시점에 한파로 수도관이 동파돼 물이 끊겼다는 오래된 공지가 붙어 있습니다. 인적도 끊기고 시설도 낙후돼 마치 시간이 멈춰버린 듯한 캠퍼스. 복학생의 적응도 쉽지 않습니다.
제가 1학년 때는 그래도 사람은 진짜 많았거든요. 군대를 갔다 오고 복학을 하니까 갑자기 학생 수가 너무 확 줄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싶기도 했었고.
제주국제대 올해 신입생 수는 33명. 전체 교직원 수보다도 적습니다.
3, 4학년이 한 17명 정도 있고 각각 있고 이제 2학년부터는 한 5명 있고 그다음에 1학년은 없어요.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 거죠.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그런 바람만 있고 네. 좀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아쉬운 거죠.
학생 수 급감에 등록금 수입이 교원 인건비보다도 적은 상황. 부실대학으로 지정돼 정부 재정 지원도 막혀 있어 재학생들의 불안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학교 곧 폐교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불안감에 떨고 있는 학생들도 있으니까 전 저희 학교가 빨리 정상화가 추진이 돼서 되게 잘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밖에 없어요.
신입생 감소와 대학 재정 악화의 악순환에 빠지면서 대학 존립 자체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임연희입니다.